자, 천이백 번 문제 봅시다. 자, 지금 이 연립방정식의 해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키는 상수 에이비의 조건을 구하시오. 자, 친구들, 이거 쌤이 저 개념 강의 올려놓은 거에 보면 해가 특수한 타입의 연립방정식에 꽤 길게 쌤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거든. 걔를 보고 좀 왔으면 좋겠어, 친구들아. 그 걔를 보고 왔다는 전제하에 바로 좀 해볼게. 자, 이 연립방정식은 우리가 뭘로 볼 수가 있냐면 직선의 방정식으로 볼 수 있다는 건 이해 갔죠? 그 얘를 갖다가 y는 에이엑스 플러스 이로 바꿀 수가 있고, 얘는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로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자, 두 가지 방식 다 보여줄게. A, A 단계니까. 자, 첫 번째 방식. 쌤이 좋아하는 방식은 아니야, 얘는 사실. 자, 이렇게 바꾸어 놓고, 자, 해가 한 쌍이래. 해가 한 쌍이 된다는 것은 두 개가 어떻게 된다? 만나야 돼. 한 점에서. 선생님 안 만나요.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 얘가 무조건 연장되면 만나게 돼 있어. 그러니까 결국에 뭐냐면 어떤 두 개의 직선이 만나려면 얘의 기로, 기울어진 정도와 얘의 기울어진 정도가 다르면 되거든. 그러니까 해가 한 쌍이 되려면 얘와 얘가 달라버리면 해는 무조건 한 쌍이 나온단 말이야. 결국에 뭐다? 해가 한 쌍이 나오려면 A는 절대 마이너스 삼이 되면 조진다는 거야. 근데 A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경우가 존재하겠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 경우에 자, 두 개가 기울기가 같으면서 어떻게 y절편이 다른 거야. 얘가 y축이라 치고 어, 얘가 x축이라 치면은 두 개가 기울어진 정도는 똑같은데 y절편이 달라버리게 되면 이 두 개는 뭐가 된다? 평행 상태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러면 평행 상태가 되면 교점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해가 없겠죠. 그러니까 해가 없다라는 말은 뭐냐면 어, 얘가 평행 상태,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동시에 B값은 어떻게 이가 되면 조진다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근데 만약에 A가 마이너스 삼인 동시에 B가 이까지 돼버리는 이런 생, 이런 상상을 해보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되겠어? 골 때리는 상황 발생하지. 이 두 개가 완전히 중첩되는 똑같은 모양이니까 두 개의 그래프가 완전히 어떻게 일치해버리는 상황이 발생할 거라는 거야. 그러면 교점이 무수히 많으니까 해가 무수히 많게 되겠죠. 그 얘는 결국에 뭐다? A는 마이너스 삼인 동시에 B가 이가 되는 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되는 거고. 자, 지금 쌤은 뭘 했냐면 직접적으로 일 차 함수를 구해서 각각의 기울기하고 y절편을 구하는 방식을 보여준 거고, 이제 다른 방식도 보여줄게요, 친구들. 자, 연립 방식에 활용해서 쌤이 좀 얘기한 거거든. 아, 연립 방정식의 풀이에서 특수해 타입할 때, 자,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뭐냐면 각각의 계수의 비율을 조금 봐줘야 되거든, 얘들아.
자, 지금 해가 한 쌍인 거야. 해가 한 쌍이 되려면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일단 적는다. 각각의 계수의 비율 삼분의 A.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친구들이 분의, 분의, 분의 일에 만들면 되는 거야. 그러면 계수 보자. X의 계수의 비율 삼분의 A, Y의 계수의 비율 요 밑 일 숨어 있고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일분의 마이너스 일 다시 얘의 계수의 비율 상수항이지. B, 마이너스 B분의 이 요렇게 될 거야. 다시 정리 좀 하자 얘를. 자, 어떻게 정리하냐면 삼분의 A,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B분의 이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해가 한 쌍이려면 여기에서 끊겨버리면 되는 거야. 여기에서 끊겨버리면 해가 한 쌍이 되거든. 얘만 무조건 이루어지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 풀면 어떻게 돼? 삼분의 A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이거 등식처럼 풀면 돼. 양변에 삼을 곱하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면 조진다. 얘가 해가 한 쌍일 때의 조건이야. 아까랑 똑같은 답 나올 거야. 자, 두 번째. 자, 해가 무수히 많은 것부터 한다. 무수히 많다라는 것은 이걸 무한열차라 봐. 무한궤도. 계속 가는 거야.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이렇게 되는 거야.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얘들이 전부 등호로 연결해 버리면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게 비율이 같으면은 전부 다 뭐냐면 비율이 같다는 게 무슨 말인지 친구들이 이해를 못할까 봐 하나 보여주면, 우리가 아, 저 사람 비율 좋다 이런 말 하잖아. 이런 경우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이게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가감법을 쓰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두 배를 해버리잖아. 일 번식에다가. 그럼 비율이 같기 때문에 어떻게 두 식이 일치해져 버린단 말이야. 이게 정확하게 모든 계수의, 계수와 상수항의 비율이 두 배가 되면 얘를 갖다가 가감법을 쓰기 위해서 두 배를 하면 이 두 개가 같아져 버리니까 결국에 뭐가 됩니까? 이 두 개는 일치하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그러니까 해가 무수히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얘들아, 이해 갔어? 그러니까 요렇게 만들어 놓고 다시 풀면 돼. 그러면 A는 B는 C다 했으면 A는 B다, B는 C다, C는 A다 되는데 이해가? A는 B는 C다 했으면 A는 B다, B는 C다, A는 C다 쓰는데 이건 A는 B다, B는 C다 쓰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삼분의 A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므로 A는 얼마? 마이너스 삼이다. 그리고 마이너스 B분의 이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 풀면 어떻게 됩니까? B가 얼마 돼야 돼? 어, 이가 되면 되겠죠. B는 이다. 그러니까 뭐야 얘는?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얼마다? 이다. 요렇게 만들어질 거야. 자, 마지막으로 하나. 얘가 음, 해가 없으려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는 같지만은 얘는 어떻게 된다? 달라야 되는 거야. 이게 해가 없는 경우야. 그럼 이 경우에는 앞에 거 풀면은 얘랑 똑같을 거야. 맞습니까? 그리고 뒤에 거를 풀게 되면 어떻게 이것만 바뀌잖아. is가 is not으로. 그러니까 b는 뭐가 된다? 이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풀이게 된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더 정리해보자. 요거 지우고 답도 지워도 되겠죠?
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 있다. 혹은 에이프라임 엑스 플러스 비프라임 와이 플러스 씨프라임은 영이 있다. or 얘를 이래 적어도 돼. 이런 모양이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자, 이렇게 했을 때 각각의 계수의 비율을 본다라는 거야. A prime A, B, B prime, C prime, C. 얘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봤을 때 비율이란 게 뭐냐면 어떤 걸 기준량으로 잡아서 분모로 잡고 다른 걸 분자로 잡는 거거든. 초육고야. 초등학교 육 학년이니까 다시 한번 봐봐. 그러면 A prime분의 A, B prime분의 B, 그리고 C prime분의 C가 있는데 잘 봐야 돼. 자, 일 번과 이 번이 여기 등호가 있을 거야. 자, 일 번의 등호가 얘만 충족한다라면, 맞지? 이래 돼버리면 뭐다? 한 쌍의 해를 가진다라는 거야. 혹은 뭐다? 교점이 한 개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교점이 하나가 되는 직선의 위치 관계라는 거야. 이해 갔어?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가 아니지. 얘가 그러니까 뭐냐면 기역이랄까? 얘가 어, is not이 되는 거. 자, 니은은 뭐냐면 어, 일 번도 등호가 되고 이 번도 등호가 되는 경우에, 그러니까 A 분의 A는 B 분의 B는 C 분의 C 이렇게 되면 무한열차가 되면, 쌤 이걸 무한열차라고 이렇게 애칭을 붙였거든. 무한궤도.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궤도가 계속 이어지는 거, 쭉 가는 거. 자, 이렇게 되는 경우는 뭐가 된다? 무한이니까 무한개의 해를 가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해가 어떻게 됩니까? 이거 해다 해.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 그럼 교점이 무수히 많다라는 거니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일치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세 번째. 자, 일 번은 는이 되는 거야. 어, 이거, 이거 큰일 날 뻔했구나. 이 번은 뭐가 되는 거야? 이 번도 는이 되는 거지. 요 경우죠. 자, 일 번은 는이 되고 이 번은 뭐가 되는 거? is not. 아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 경우는 뭐가 되냐면 음, 해가 없다가 되는 겁니다, 친구들. 해가 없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얘들이 어떻게 된 거야? 평행하다는 거겠죠. 평행하다라는 거야. 다시 얘는 뭐다? 교점이 무수히 많은 걸 얘기하고 얘는 평행하니까 교점이 어떻게 됐, 되겠습니까? 없다가 되겠죠. 자, 요런 거를 조금 친구들이 이해를 해야 될 것이고, 쌤이 올려놓은 연립방정식의 특수해 타입에 대한 개념 설명하는 거 예시를 많이 들어놨거든, 얘들아. 그 문제에. 그러니까 그거 꼭 한번 킵해서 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